안녕하세요. 노인의 행복한 세상을 추구하는 전북실버방송 아나운서 소송입니다. 노인의 친목과 활기찬 노후 생활을 위한 한궁 바둑 장기 대회가 전북 노인회관 삼 층 강당에서 선수와 관계자 이백여 명이 모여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이번 전북 노인 한궁 대회와 바둑 장기 대회 우승자는 제십일 회 전국 노인 건강 대축제의 대표로 출전하게 되어 그 열기가 뜨거웠는데요. 김두봉 전북특별자치도 연합회장은 그동안 코로나로 이 년간 대회를 못하다가 다시 열리게 되어 그 의미가 크다면서 앞으로도 적극 지원하겠다 했습니다.
평상시에 이런 운동을 꾸준하게 해야, 해야 하는 습성을 가지고 있어야지 우리가 건강을 합니다.
자, 일곱, 보통 궁이라 하면 화살을 얹어 활대 부분의 탄력으로 화살을 날리는 것으로 오랜 옛날에는 전쟁에서 무기로 사용되었지만 한궁은 대한민국에서 탄생된 레저 겸 운동기구로 파리올림픽에서 세계를 놀라게 한 양궁의 밑바탕이 되지 않았나 합니다. 또한 바둑은 가로와 세로 각각 열아홉 줄을 그어 삼백육십일 개의 교차점을 이루는 바둑판 위에 두 사람이 흰 돌과 검은 돌을 놓아 만든 집의 크기로 승부를 결정하는데요. 바둑 우승자 유정구 어르신은 두뇌 게임으로 치매 예방에 도움을 주는 취미 활동이 우승으로까지 이어져 기쁘다고 했습니다. 장기 대회에도 출전한 선수들의 열정이 아주 뜨거웠습니다. 바둑에 비해서 장기는 경기를 즐기며 실력을 뽐낼 대회가 많이 부족한 것이 아쉽습니다. 건강한 노령층의 증가로 쉽고 편안하게 즐기는 다양한 체육시설이 필요하겠고요. 관계부처의 더 많은 관심으로 즐거운 노년 생활이 이어졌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전북 실버방송이었습니다.